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그림을 그리는 전통민화 컬러링북 백세화가의 저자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수선화를 색칠해 보겠습니다. 수선화는 겨울에 피는 꽃으로 새로운 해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겨울의 끝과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으로 좋은 소식을 전해준다는 상징적인 꽃입니다. 수선화는 노란색, 황토색, 주황색, 빨간색, 연두색, 초록색, 짙은 초록색, 회색, 검정색이 필요합니다. 노란색으로 수선화 꽃을 칠해 보겠습니다. 색은 밝은 색부터 칠합니다. 수선화 꽃을 찾아서 천천히 칠해보세요. 꽃심을 뺀 수선화 꽃만 칠해보세요. 수선화 밑에 구근도 칠하겠습니다. 황토색으로 칠하세요. 화병 밑에 있는 무늬도 황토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작은 면적을 칠할 때는 연필을 뾰족하게 깎아서 칠하세요. 밝은 회색으로 화병 안을 칠하겠습니다. 연두색으로 수선화 잎사귀 밝은 부분을 찾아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색칠해 주세요. 줄기도 작은 나뭇잎도 연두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짙은 수선화 잎을 칠하세요. 위에서 아래로 꼼꼼하게 색칠해 보세요. 빨간색으로 화병을 칠해 보겠습니다. 화병의 무늬를 피해서 천천히 칠하세요. 주황색으로 수선화에 꽃심을 칠해줍니다. 수선화 밑에 부분을 밑에서 아래쪽으로 주황색으로 바림을 넣어주세요. 밑에 쪽은 진하게, 위쪽은 흐리게 명암을 넣겠습니다. 아래쪽에 선을 더 많이 넣고 힘을 주어서 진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해 보세요. 초록색으로 연두색으로 칠했던 수선화 잎을 명암을 넣어 보겠습니다. 밑에서 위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금씩 흐리게 자연스럽게 넣어보세요. 줄기도 초록색으로 명암을 넣어 입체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초록색도 짙은 초록색으로 같은 방법으로 명암을 넣어보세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자연스럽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수선화의 기다란 잎을 명암을 넣어보세요. 고동색으로 위에서 밑으로 명암을 넣어보세요. 끝부분을 위는 진하고 아래쪽으로 흐리게 명암을 넣어보세요. 화병 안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명암을 넣어보세요. 밑에서 위로, 밑에는 진하고 위는 흐리게 자연스럽게 명암을 넣어보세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와 수선화를 그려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쉽고 재미있는 전통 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